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직접 작성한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배우 정우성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정우성 씨가 실검 일 위까지 오르면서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지난 십삼 일 추석 특집으로 방송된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정우성 씨가 이영자 씨와 만나는 모습이 그려지면서 시청자들의 관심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추석 특집 방송에서 정우성 씨는 이영자 씨에게 연예대상 축하드린다 라면서 꽃다발을 건넸는데요. 이에 이영자 씨가 기뻐하며 꽃향기를 맡자 정우성 씨는 드시는 거 아니죠? 라면서 농담을 건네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이어 같은 날 오전 추석 특집으로 방송된 티비엔 삼시세끼 산촌편은 연속 방송을 해줬는데요. 이 회에서 정우성 씨가 special guest로 출연해 활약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지난번에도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방송에서 정우성 씨는 도착하자마자 감자 수확을 하며 비온 뒤에 더욱 어려워진 불 피우기에 집중하는가 하면 생두를 직접 볶고 맷돌을 갈아 모닝커피를 내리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만약에 정우성 씨 같은 멋진 분이 커피를 탁 직접 해서 주면 얼마나 미쳐버리겠습니까? 그죠? 일단은 너무 잘생기셨잖아요. 대한민국 대표 미남 정우성씨. 이어 정우성씨는 굴욕 없는 민낯과 함께 훈훈한 비주얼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근데 정우성씨는 사진에서 보시는 것보다 실물이 훨씬 대박이라고 합니다. 실물로 보면 정말 빛이 난대요. 그래서 저도 한번 꼭 보고 싶습니다. 이에 정우성씨의 나이에도 관심이 쏠리며 실검을 장악했다고 합니다. 정우성씨의 나이요, 올해 사십칠 세입니다. 예, 곧 쉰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렇게 안 보이잖아요. 그죠? 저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사십칠 세. 와, 말도 안 돼요. 예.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해 팬 커뮤니티에 정우성 오빠는 인생이 리즈라는 글과 함께 게재된 사진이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정우성 씨는 훈훈한 조각 미남 비주얼에 현재와 변함없는 모태미남 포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에 보이는 정우성 씨가 학창시절의 사진이 정말 현재와 다름없는 뚜렷한 이목구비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고 하는데요. 올해 사십칠 세의 정우성 씨는 학창시절에도 현재와 다름없이 잘생겨 보이십니다. 사실 한 일, 이 주 전쯤에 좀 나온 지 좀 되긴 했는데 신의 한 수라는 영화를 제가 봤습니다. 몇 년 된 영화인데 어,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정우성 씨가 주연으로 나오는데 대박이더라고요. 근데 그때도 사십 중반이었습니다. 그 얼굴이 사십 대라는 게 정말 말이 안 됩니다. 네. 어떻게 지금 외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쨌든 정우성 씨가 실검 일 위까지 할 정도로 나이에 대해 크게 이슈가 돼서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